여기 쓰는 거 처음 느꼈어요. 여기 네, 항상 저는 이렇게 들고 필 때도 여기 돌리려고 했거든요.
여기 고관절 쓰는 느낌?
근데 여기 돌리는 것보다 여기 꺼내서 안쪽으로 돌려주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기둥다리 쪽에서 뻗어서 쓰는 느낌이 훨씬 편하죠?
여기 힘 처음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네.
그쵸. 내가 잘 가르치죠? <laughs> 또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려고 한번 했어. 데벨로페 한번 보여주세요. 손으로 아니, 일단 하게요. 네. 네. 그치. 전반적으로 니네가 많이 하는 형태지. 다시 옆에서도 보세요. 하나, 둘. 그치. 자, 여기서 난 대충 뭔지 알겠거든?
후시로 다시 알려줄게. 골반의 형태가 있잖아. 다리가 탄듀가 나갔을 때는 이렇게 45도, 90도, 110도까지도 다 사이드 데벨로페로 인정해 준다는 거야. 손으로 잡아서 형태, 지금 시행하시는 분 형태를 보면 골반에서 살짝 다리가 앞쪽으로 쏟아져 있는 게 보이니? 이게 고관절이 바깥쪽으로 턴아웃이 딱 돼서 열린 게 아니라 앞쪽에 있기 때문에 허벅지 앞쪽만 굉장히 많이 무겁고 아픈 상태인 거거든. 자, 형태를 바꿔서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주는 거야. 무릎을 접어서 겨드랑이에 끼는 느낌으로 잡았을 때 무릎이 앞으로 쏟아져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요게 그치, 지금 내가 보면 골반을 앞쪽으로 밀면서 고관절 쪽이 회전되고 뒤쪽으로 이렇게 열리잖아. 요게 먼저 되어야 돼. 이게 근육의 길이가 길어져서 늘린다기보다는 고관절을 회전시켜서, 자, 다시 설명해서 보여주지. 위로 들려서 고관절을 회전을 시켜서 돌려야 형태를 잡았을 때 턴아웃의 형태로 바깥쪽으로 빼서 쓸 수 있다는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들고 있는 다리뿐만이 아니라 기둥 다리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피면서 밀고 올라와요. 쭉.
우와.
그렇지. And 한 번만 더. 앉았다. 뻗. 쭉, 쭉 더 뒤로 밀게요. 하나, 셋, 넷. 되게 아픈 줄 알잖아. 그렇지 마. 다시 분리해. 자, 왔다. 하나, 둘. 왔어. 그렇지. 쭉 왔어. 그렇지. 자, 이 다리를 안아볼게요. 안아 올려볼게. 그렇지. 쭉 후. 자, 앞다리 살짝 왔다가 뻗으면서 뒤로 꾹.
아, 네.
그렇지. 한 번 더. 여기 느낌 오죠? And. 꾹. 조금 더 열려야 돼. And. 쭉. 그렇지. 좋아요. 자, 그대로 아랫다리 plié 하고 손 들어왔어요? 말았다. 조금. 아니, 아니, 아니. 먼저 피는 거 아니에요. 조금 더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들어와 봐요. 이렇게 안쪽으로. 그렇지. 조금 더. 그렇지. 여기서 뻗어. 그렇지.
오, 네.
아까보다 훨씬 편하죠? 쭉.
우와.
골두를 살짝만 더 열어주고. 그렇지. 밀어내주고. 다시 집어넣었다.
한 번만 더 골두로 열어주고 쭉. 그렇지, 그렇지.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쓴다고 생각해야 돼. 옳지.
영상만 보고는 집에서 연습하기 힘들 것 같아서 급하게 그냥 얼른 갈아입고 찍어봤어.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골반을 어떻게 쓰는지 연습 방법 집에서 할 수 있다? 요렇게 앉았지. 요 지금 잡힌 자리에서 골반을 요렇게 밀어서 기둥다리 쪽 여기가 뻗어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속옷 라인 있지? 속옷 라인에서 길게 쭉 뻗어서 위로 쭉 올라가는 자리. 그게 장요근을 늘릴 때 쓰는 자리거든. 대부분 밸런스 할 때 이렇게 엎어지는 게 기둥다리 쪽이 자빠지니까 올라가는 다리가 앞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양쪽 다리 무릎 꿇고 접었는데 앞쪽으로 나가도 되고 안으로 들어와도 돼. 이거 너무 신경 쓰지 마. 속옷 라인 있는 자리에다가 손가락을 하나 넣어주고 하나 뻗으면서 배랑 다리랑 경계선이 없게 쭉 길게 밀어주는 거야. 다시 하나, 나간 다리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 신경 쓰면서 밀어주고 깊게 앉았다가 밀어주고, 처음에 한 사람들은 느낌이 잘 안 온다고 하면 몸을 좀 커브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쭉 아리아리하게 속옷 라인 있는 데가 펼쳐지는 느낌으로 쭉 발이 앞쪽으로 살짝 나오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발의 형태만 turnout 유지해서 길게 밀어주고 엉덩이에 힘 들어가는 느낌이 계속 있어야 해. 셋, 다시 밀고, 넷, 다시 밀어서 쭉 버텨주는 느낌. 바깥쪽으로 나간 다리가 안쪽으로 쭉 돌려서 내전근이 바깥쪽으로 쭉 밀고 나가고, 장요근, 그러니까 축다리 쪽이 배꼽 쪽으로 길게 쫙 당겨지는 느낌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 자, 영상 보면서 다시 또 설명 볼게.
힘을 딱, 걸리죠?
와, 힘이 걸려요. 네.
오케이. 손 위로 호흡하면서 놓고 톡 놓고 마무리. 옳지. 이게 여러분 딱 걸리는 게 이게 가볍게 이렇게 딱 올라가야 돼요. 아, 안 되는데 선생님? 이러면 이미 망한 거예요. 그냥 여기서 탁 갖다 놓고 여기서 이 형태까지는 무리가 없어야 해요. 그렇지. 맞아요. 쭉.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여기 조금 더 열어야 돼. 쭉. 그렇지. 서야 돼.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엉덩이 딱 받치고 여기 세워야 돼. 손 놓으면서 호흡 위로 놓고 그렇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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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직은 쓸 줄 몰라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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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쓰는 건 다시 배우긴 해야 되는데 훨씬 편하죠. 다리 올리는 게. 느낌이 어떠셨는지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여기 쓰는 거 처음 느꼈어요. 여기 네, 항상 저는 이렇게 들고 필 때도 여기 돌리려고 했거든요.
여기 고관절 쓰는 느낌?
근데 여기 돌리는 것보다 여기 꺼내서 안쪽으로 돌려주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기둥다리 쪽에서 뻗어서 쓰는 느낌이 훨씬 편하죠.
여기 힘 처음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네.
그쵸. 내가 잘 가르치죠? 네.
<laughs>
지금은 아주 기본적인 단계에서 기둥에서 여는 연습을 알려드린 거고요. 기둥에서 여는 연습이 이게 이렇게 되면 over 스트레칭을 했을 때 다리를 들어 올리면 이렇게 들었을 때 훨씬 편안하게 쓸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골반에서 펼쳐서 쓰는 느낌을 쓰면 그 다음에 힘쓰는 느낌을 배울 수 있고요. 이제 180도에서 over 스트레칭으로 가고 장요를 더 오버로 늘리거나 사이드에서도 고관절이 과신전이 걸리거나 이런 느낌이 테크닉에서 풀었을 때 이게 가능한 거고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180도만 만들어서는 고관절이 열리는 느낌을 찾기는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데벨로페는 그 수강생들마다 다른 형태로 가리키기는 하는데 그래도 형태마다 조금 보이는 대로 제가 다른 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접어서 차는 형태는 다 똑같아요. 드방은 여기까지 내가 올릴 수 있는지 체크, 사이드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지 체크. 이게 일단 1단계예요. 이거 안 되고 나는 들었는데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데 사실 선생님 다리 이렇게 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접어서 못하면 펴서는 당연히 못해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안녕.